안녕하세요.
그럼 앞쪽에 서서
안녕하세요.
안내 한 번씩
네.
그래서 한번 끝나면은 올라올 때 호명하시는 분 두 명씩 올라오고 그리고 입상자분들은 선물이 이거예요. 네. 증서랑 선물이 같이 나갈 거예요. 그러면은 증서 전달을 하고 두 명이 받을 거거든요, 오늘. 요거랑 요거 두 개 받거든요. 이거를 지사장님한테 전달해 주시면 되거든요. 끝나고 단체 사진 찍을 때 이거를 나눠주시면 돼요.
아직 시작하기 전이라서 시간이 여섯 시 삼십사 분. 이렇게 자리에 미리 앉아 있는데 매우 떨립니다. 시상식은 처음이라. 호호호.
그러니까 내가 혼매고
그리고 에스엔에스 여행기획 공모전까지 어, 다 진행되면서 이렇게 저희 아름답게 행사가 진행돼서 저희가 한국수자원공사에서 이거 다 같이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을 갖자.
어, 여러분들의 기록이 결국은 지역의 이야기가 된다고 저희는 생각하거든요. 어, 댐잇프로젝트 활동은 이제 뭐 끝났지만 앞으로도 저희가 이렇게 노력하고 있다, 이렇게 좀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.
듯이 자세하고 꼼꼼하게 그리고 퀄리티 높게 컨텐츠를 제작하는 것이 컨셉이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에스엔에스 국민여행단 삼 기로 활동한 러키비니정채빈이라고 하고요. 저는 진짜 한국수자원공사 연천포천권지사 분들께 너무나 감사를 드려요. 제가 여행 크리에이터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이 프로젝트를 알게 되고 신청을 해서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많은 부분을 제가 배우고 얻은 부분도 있고요.
네, 숫자 몇 번일까요? 십삼 번. 네, 또 다음 번 뽑아주세요. 십삼 번 분 앞으로 나오세요. 네. 그래서 이 손에 이제 막걸리 두 분의 운명이, 자, 운명의 두 분은 삼십오 번, 십일 번입니다. 근데 이번에 특별히 푸른색 이 머신으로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. 삼십 번! 누굴까요? 증서 받으시고요.
백 개 이상의 컨텐츠를 다음에 뽑아주신다고 약속하셨는데 어, 저희가 빨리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어. 네. 어, 이번 시상식에 둘, 셋!